매일 하루 3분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2021년 7월 16일 3분 십자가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사명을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동거동락하는 제자들까지도 말입니다. 예수님은 늘 외로우셨을 것입니다. 수많은 군중이 예수님을 따르지만 군중 속에 외로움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기실 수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수많은 사람과 관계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결국 사람은 혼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관계는 조건적이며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혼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혼자 쓸쓸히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마저 함께 하실 수 없었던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사는 것이 생각처럼 어렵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더 우리와 가깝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